야, 너 아직도 진학 결정 못했어? 딱 1분만 설명할 테니까 잘 들어. 네 미래 장담할 수 있어? 너 금수저야? 그냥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올라가듯 언젠간 네가 뭔가 짠 하고 될 것 같아? 시선을 조금만 바꿔봐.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의료인 정도는 돼야 레전드. 간호사, 간호조무사. 말은 쉽지. 그런데 아무런 노력도 하지도 않고 알려고도 하지 않으니 막막하지. 최첨단 현장 중심. 아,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딱 이것만 기억해. 근본 있는 초일류 특성화. 서울의료보건고 서희보고. 대학 진학? 취업 준비? 시간 낭비하지 말고 지금 당장 선택해. 야, 요즘 뉴스 봤지? 간호사 출신 선생님들은 절대 너희를 포기하지 않아. 기억해. 서희보고.